자, 경기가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. 석교초 바깥쪽, 아, 유격수 캐틀런 안타. 견제, 아, 걸렸습니다. 일 회 태그아웃. 아, 세이프. 김채훈 쳤습니다. 자, 이 루 땅볼 일 루에 아웃. 자, 김채훈 초구 쳤습니다. 내야 투수 앞 땅볼 홈으로 홈 태그아웃. 이 구째 바깥쪽, 아, 공 빠졌습니다. 괜찮습니다. 자, 차분히 하면 됩니다. 차분히. 자, 승부해야 됩니다. 바깥쪽 스윙! 나도. 자, 일 루에 천천히 아웃! 쓰리아웃 체인지! 제 사 구 쳤습니다. 이 루 앞 땅볼 일 루에 아웃. 자, 변화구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. 아, 바깥쪽 변화구 쳤습니다. 유격수 캐틀런 안타. 일 루까지. 사 번 타자 쳤. 이 루 뜁니다. 어이없는 공. 제이 구 바깥쪽 도루 성공! 홈으로! 공 빠진 순간 홈에, 자, 슬라이딩 세이프! 세이프! 자, 일 대 영. 사 구째 쳤습니다. 유격수 캐틀런 안타! 주자 일 루. 일 루 견제 아웃. 아, 일 루 견제. 일 루 견제 아웃 됩니다. 쓰리아웃 체인지. 자, 오 구째 일 점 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. 쳤습니다. 좌측, 좌측. 아, 좌측 넘어가는 홈런. 좌측 담장 넘어가는 일 점 홈런. 자, 일 대 일 괜찮습니다. 꺾이지 말아야 됩니다. 자, 자, 유격수 일 루에 아웃. 유격수 앞 땅볼 입니다. 멈춰! 알고 타자와 승부해야 됩니다. 자, 스윙! 삼진 아웃! 발판을 만들어야 됩니다. 쳤습니다! 센터 뒤로! 센터 뒤로! 센터!
맞는 펜스 맞고 나옵니다. 자, 홍창빈 쳤습니다. 이 루 앞 땅볼. 이 루 홈 뜁니다. 자, 쳤고 센터, 센터, 센터 플라이. 자, 일 루에 자, 홈 히트. 삼진. 입니다. 임채훈, 이루수 임정솔, 삼루수 탁기태, 유격수 스윙! 낫아웃. 일 루에 아웃. 자, 제오 구 스윙! 삼진. 오 구째 투앤투. 오 구 변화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. 삼진 아웃. 이 구째 이 구 쳤습니다. 좌중간 우중간 우중간 이 루타성 이 루타성. 아, 이 루타 못 갑니다. 펜스가 스윙 아니랍니다. 자, 견 뜁니다. 이 루 세이프. 도루 성공하는 임정솔. 오, 삼 루 삼. 자, 볼 빠지는 순간 삼 루까지. 자, 임정솔. 자, 완나싱 이 구째 쳤습니다. 일 루 앞 땅볼 놓쳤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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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프. 삼 루 주자 홈인. 바깥쪽 빠지는 볼. 포볼 스트레이트 포볼. 주자 일 루 사 구째 쳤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잘 맞았습니다. 자, 좌중간 뚫습니다. 주자 적시타 홈인 홈 홈 홈 세이프. 자, 이 득점. 자, 유격수 일 루에 자, 완볼 쳤습니다. 우측 담장 넘어가는 일 점 홈런. 우측 담장 넘어가는 자, 정영훈 투수 바깥쪽. 자, 낫아웃 일 루에 아웃. 변화구 스윙. 이 구째 쳤습니다. 삼 루 앞 땅볼. 자, 일 루에 아웃. 아, 세이프. 자, 삼 구 어, 땅볼. 아, 공 뒤로 빠지는 바람에 일 루 주자 이 루까지. 제 사 구째 바깥쪽 볼 삼 루에 아, 삼 루까지입니다. 변화구 삼진 쓰리아웃 체인지.
예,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직구 몸쪽 일, 이루간. 자, 놓쳤습니다. 세이프. 견제 조심하고 쳤습니다. 이 루 플라이, 이 루 플라이, 이 루 플라이 아웃. 뜁니다. 자, 이 루에 자, 자동 태그가 됐네요. 예상하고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직구, 바깥쪽 직구 키워주신 이준 감독님 이하 우리 일곱 분의 구째 스트라이크! 풀 카운트에서 스윙! 삼진 아웃! 쓰리아웃 체인지! 오 구째 직구. 현우 투수의 변화구가 좋습니다. 쳤습니다. 자, 좌측 넘어갑니다. 좌측, 좌측 뒤로 플라이. 아, 플라이 아웃. 좌측 플라이 아웃 당하는. 자, 투 윤현우. 오, 몸쪽 데드볼. Hit by pitch 볼. 오 구째 쳤습니다. 좌측 페어. 인정 이루타. 아, 인정일 수 있는 상황인데 에, 아쉽습니다. 아, 김채훈 고의사구. 자, 주자 기회 쳤습니다. 자, 아, 나이스 플레이. 아, 아쉽습니다만은. 자, 여기서 불을 끄고 우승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아, 일루 쪽 페어, 일루 쪽 페어. 이루타 코스. 이준영. 아, 내야 땅볼 될 듯. 자, 이 루에 포스아웃, 일 루에 세이프. 원아웃 유도해서 승부해야 됩니다. 스윙! 투아웃! 두볼 원 스트라이크. 아, 아, 볼 빠집니다. 볼 빠집니다. 자, 고의사구. 복현우 고의사구. 자, 공 하나. 자, 스윙! 우승! 석교초등학교 전국소년체전 우승! 우승입니다. 자, 금메달! 전국 소년체전 금메달을 획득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자, 석교초등학교 자, 오십 회 전국소년체전 금메달 땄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자, 졸업생 여러분. 자, 학교에 계신 우리 석교초 학생들.